안녕하세요. 아재꺼꺼입니다. 어, 오늘 날씨 되게 춥네요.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오늘 알려드릴 표현은 영어로 way, W A Y, way가 들어간 표현과 그리고 뭐 잘했다 라고 칭찬할 때 쓰는 표현을 알아볼 건데요. 우선 way는 뭐 길, 방법이란 뜻이 있는데 예를 들어 I've come a long way to see you. I've come a long way to see you 라고 하면은 내가 당신을 만나기 위해 먼 길을 걸어왔다 라는 뜻이 됩니다. I've come a long way to see you. 그리고 no way 라는 말인데요. 이때는 어떤 게 터무니없거나 불가능할 때하는 말입니다. 예를 들어 Can I borrow your money? Can I borrow your money? 라고 해서 돈 좀 빌릴 수 있겠어? 라고 했을 때 no way 하면은 안 된단 말입니다. No way. 뭐 비슷한 표현으로는 over my dead body, over my dead body, over my dead body 하면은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된다. 그러니까 내 죽은 몸을 넘어라 말이니까 예, 죽어도 안 된단 말입니다. 한마디로. 그리고 또 다른 표현이 way to go, way to go 라는 말이 있습니다. Way to go 하면은 그것도 잘했다는 말입니다. 잘했다, 잘했어 라고 칭찬할 때 쓰는 말이고요. 아까 제가 이제 잘했다라는 말을 또 몇 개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way to go 말고도 good job, great job, good job, great job 해도 이것도 잘했다라고 칭찬한 말이고요. 또 다른 말로는 남자일 경우에는 attaboy, attaboy, A T T A B O Y. 여자는 atta girl, atta girl, A T T A G I R L 하면은 다 잘했다는 말입니다. 제가 찍은 영상에서 way 관련한 표현이 하나 빠져가지고 제가 보충해서 올리는데요. Way가 들어간 표현 하나 더 있는데 그건 뭐냐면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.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 라고 하면 그대로 해석하시면 나는 여전히 가야 할 먼 길이 있다란 말인데 아직 멀었다는 얘기입니다. 뭐 예를 들어 누군가가 칭찬을 했는데 와, 너 뭘 정말 어떤 걸 잘한다 라고 칭찬했을 때 아니야, 나 아직 멀었어. 아직 잘하지 않아. 그런 뉘앙스로 얘기를 할 때 I still have a long way to go 라고 말하시면 됩니다. 어, 되게 춥네요. 카메라 잡고 있는 손도 되게 시려워가지고. 하여튼 오늘 이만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표현으로 뵙겠습니다. 좋은 금요일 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그리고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바이바이.